안녕하세요. 자유를 꿈꾸는 사회초년생. 제가 그동안 소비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두 개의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저는 어떻게 소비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지난 2월 저의 가계부를 참고해 제 생활비 내역을 한번 탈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출 항목별 금액을 공개할 텐데요. 과연 제가 2월달 70% 저축이 가능했을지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1번부터 11번까지 총 11개의 항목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총 78만 3,504원을 2월 달에 지출했어요. 저는 매월 가계부를 쓰기 전 예산을 미리 정했는데요. 제가 이 예산에 맞게 지출을 한다면 저는 제 수입의 70%를 저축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과연 2월에 예산만큼 썼을지 보시면 예산은 72만 원이었고요. 지출은 78만 3천 원 정도를 했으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70% 저축은 실패했습니다. 63,504원을 초과했기 때문이죠. 한 가지 변명을 대자면 제가 보시면 8번이 건강 부분에서 예상치 못하게 16만 7,733원이라는 좀 큰 돈을 지출할 일이 생겼어요. 이 부분은 왜 지출을 하게 됐는지 뒤에 가서 따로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1번 식비 부분부터 상세히 말씀드릴게요. 식비는 예산은 25만 원이었는데 지출은 20만 6,390원을 해서 총 오히려 43,610원을 남겼네요. 보시면 식비에는 식료품, 외식, 간식, 커피, 음료, 기타 식비가 있는데 보통 저는 외식을 한 달에 한 10만 원 이상 쓰는 편인데 2월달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거의 2월 중순 이후는 약속을 잡지 않았어요. 그래서 평소보다는 외식비가 조금 덜 들어갔고요. 그 외에는 식료품, 롯데마트 가서 간간히 식료품을 좀 구매했고 또 간식이나 커피 음료로 이렇게 짜잘하게 구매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외에 특별한 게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다음 꾸민비 보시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12월, 1월, 2월 총 3개월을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면서 지출을 한 게 없어요. 적어도 항상 2, 30만 원을 지출했었는데 예산을 정말 많이 줄인 거거든요. 8만 원이면. 근데도 0원을 지출한 걸 보면 정말 이 미니멀 라이프 힘이 진짜 대단한 것 같고 또 의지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 생활비랑 보험통신비를 한번 볼게요. 생활비 예산은 3만 원이었는데 지출은 15만 2,310원, 굉장히 많이 지출을 했어요. 그리고 보험통신비는 예산이 10만 원인데 지출은 10만 8,071원을 했죠. 한번 상세히 볼게요. 네, 제가 이 생활비에서 보시면 가구 가전에 10만 7,410원을 지출했거든요. 이 부분 왜 지출을 했는지 오른쪽에 일자별 보시면 제가 2월 14일에 핀마이크를 20,500원을 주고 샀고요. 2월 26일에는 콘덴서 마이크를 좀 비싸게 주고 샀죠. 제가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좀 핀마이크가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 샀는데 이게 녹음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휴대폰 내장 마이크랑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만약에 밖에서 녹음을 하거나 좀 넓은 실내에서 녹음을 했다면 아마 이 핀마이크가 좀 사용하기 좋았을 텐데 저는 방 안에서 그냥 좁은 공간에서 녹음을 하다 보니까 지금 쓰지를 않고 있고요. 그리고 콘덴서 마이크의 경우는 처음 두 개의 영상에서는 마이크를 쓰지 않았는데 이제 지인분들이 아무래도 마이크가 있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핀 마이크랑은 별 차이가 없다 보니까 그럼 콘덴서 마이크를 한번 사보자 해서 사게 되었는데요. 이 콘덴서 마이크가 원래는 되게 비싸요. 그런데 제가 정말 최대한 가성비가 좋은 걸 고르고 고르다가 그나마 이 8만 원대의 콘덴서 마이크를 구매하게 되었어요. 그래도 어찌됐든 예상에 없던 비용이기 때문에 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 통신 부분에 보시면 제가 원래 휴대폰비는 65,000원 정도가 나오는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신용카드로 월 30만 원 이상 결제를 하면 휴대폰비 할인이 돼요. 그래서 이제 65,000원에서 한 5만 원 정도로 줄일 수 있고요. 또 유튜브 프리미엄 저거는 이제 무료로 한번 시청하게 됐는데 광고 없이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번 2월 달부터 이제 유료를 신청을 해서 계속 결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치아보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이거는 해지를 해서 3월부터는 이제 나가지 않는 비용인데 이 부분은 뒤에 건강 쪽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 차량 유지비랑 교통비 항목입니다. 차량 유지비 예산은 8만 원이었고 지출 6만 원이네요. 그리고 교통비는 예산 2만 원에 지출도 2만 원입니다. 8번 건강 항목도 같이 볼게요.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16만 7,733원이라는 큰 돈을 지출하게 된 이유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저는 소형차를 하나 가지고 있어서 보통 유류비를 한 달에 6만 원에서 8만 원으로 잡고 있는데 이번 달은 많이 돌아다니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냥 6만 원 한 번만 주유를 해서 한 달 내내 썼고요. 원래는 제가 차를 가져가면 술을 마시지 않는데 그날은 이제 친구랑 같이 조금 마셔줘야 될 분위기였어가지고 그냥 맥주 한 잔을 하고 대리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건강 부분에서는 15만 9,533원이 이제 병원비로, 근데 제가 치아보험을 매달 두 개에다가 4만 원 정도를 납부를 하고 있었어요. 2월 달에 그러면 이제 치료를 한번 받아보자 하고 그동안 좀 때웠어야 하는 부분들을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예상했던 보험료가 있었어요. 치료비가 얼마가 나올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치아보험으로 얼마만큼 이제 환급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부분보다 실제로 나온 금액이 많이 달랐어요. 그래서 되게 치아보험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제가 보험 약관을 좀 더 자세히 읽었어야 되는데 결론은 해지를 하게 되어서 이제 다음 달부터는 치아보험비는 따로 나가지 않을 거고요. 또 갑자기 수술을 받게 되었어요. 갑자기 피부에 낭종이 생겨가지고 수술비가 한 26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처음엔 많이 나와서 정말 당황을 했는데 다행히도 실비보험 들어놓은 거에서 25만 원을 환급을 받을 수 있어서 2월 13일 이제 11,400원이 환급을 받고 이제 그 차액을 기입해 놓은 거고요. 2월 15일이랑 18일, 19일 이렇게 세 번은 이제 수술 후에 계속 소독 치료를 받으러 갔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건강비가 이번 달에 정말 많이 나왔다는 거. 그 다음 자기개발 비용인데요. 예산은 5만 원이었고 지출은 6만 1,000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11번 항목, 기타 항목에서는 예산 3만 원에 지출 8,000원을 했어요. 보시면 이 자기개발비는 사실 아끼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도서로 이번에 제가 전자책을 22,000원을 주고 결제를 했어요. 그리고 2월 11일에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곰믹스 프로를 39,000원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한번 사면은 영구적으로 쓰는 거라서 큰 마음은 아니지만 어쨌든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72만 원 예산 중에 78만 원 정도를 지출을 하게 된 상세 내역을 전부 공개를 했습니다. 사실 그렇게 많이 지출했다기보다는 이번에는 조금 큼지막하게 예상치 못한 돈들이 좀 들어갔던 것 같아요. 반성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은 약간 이 콘덴서 마이크를 예상이 없이 조금 갑자기 구입한 감이 있다는 거? 근데 이제 이거를 그냥 저는 자기 개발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72만 원이라는 돈이 참 어떻게 보면은 크고 어떻게 보면 적은 돈인데 어쨌든 저는 저의 수입에서 70%를 매달 저축하기 위해 이렇게 예산을 짠 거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자신의 목표가 있다면은 수입에 얼만큼을 저축을 할지 정해서 그만큼 한번 매달 예산을 짜보도록 하세요. 이게 예산을 짜면은 그만큼 맞춰 쓰려고 노력을 하면서 정말 많이 절감을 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방법 제가 정말 완전 추천드리고요. 어쨌든 저는 이번 달 초과를 했기 때문에 반성을 하겠습니다. 다음 달은 이 70% 저축이 꼭 가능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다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